처음에는 마진율이 괜찮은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차츰 운영을 하다 보니 내 통장에 남는 게 없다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원천적으로 프랜차이즈 부분을 가맹점을 계약하시는 점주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처음에 받으셨을 때 실제 원가표를 받거든요. 근데 그 원가표에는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공급가만 적혀져 있는 부분으로만 점주분들에게 공유를 해줘요. 실제로는 내 통장에선 백만 원이 빠져나가는데 프랜차이즈에서는 구십만 원 돈에 해당하는 공급가로만 원가를 산출시켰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내가 나가는 돈과 비례돼서 서류상으로는 금액이 달라지는 거죠. 자, 그럼 저희가 처음에 계약을 하실 때 보여드리는 원가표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금액을 한번 환산을 해보면요, 저희가 원가율은 뭐 삼십육 퍼센트대 이렇게 말씀하듯이 마진율도 우리가 얼마가 남는지 퍼센테이지로 많이들 말씀하잖아요. 환산을 해보시면 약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의 마진율이 나오게 됩니다.
네. 어, 요즘 배달 장사가 많이 힘들죠. 그래서 배달 장사가 남는 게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그 유튜브 영상만 봐도 월 일억을 파는데 남는 게 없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월 일억을 파는데도 십 퍼센트 채 마진이 남지 않는 그런 상황도 생길 수도 있다고들 많이들 하시는데, 이제 이런 부분에 있어서 저희 바른보쌈의 마진에 대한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외식업에 있어서 창업을 고민하고 계신 초보 사장님들이 수익률을 굉장히 높게 기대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저는 상담을 하면서 원가율, 식재료 포함 포장용기가 삼십오 퍼센트에서 사십 퍼센트 이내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이렇게만 설명을 드리면 천만 원 매출에 뭐 오백만 원씩 약 오십 퍼센트 이상 남는다고들 착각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는 정말 모르시는 초보 사장님들이 하는 착각이고요. 현실은 배달 장사에서는 그렇게까지 좋은 마진이 될 수가 없어요. 그런데도 그렇게 생각을 하고 상담을 하시는 분들은 대부분 많은 프랜차이즈들이 순수익을 과대포장하는 경우가 많다 보니까 이렇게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건 직접 운영을 해보신 분들은 아시는 내용이겠지만, 어, 순수익이 실제 내 주머니에 들어오는 실제 수익은 많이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저희 바른보쌈 본점을 운영하고 있는 본부장을 통해서 바른보쌈 실제 남는 마진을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어, 연결해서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우선은 제가 어, 직접 본점을 운영하고 있고 운영을 하면서 들어가는 원가 또는 배달비 경쟁, 그리고 거기에 카드 수수료, 그리고 손님들에게 제공되는 리뷰 이벤트까지 다 포함을 시켰다고 쳤을 때 여러 가지 계산하는 방법들의 차이가 조금씩은 있을 거예요. 그런데 원천적으로 프랜차이즈 부분을 가맹점을 계약하시는 점주분들이 프랜차이즈 사업을 처음에 받으셨을 때 실제 원가표를 받거든요.
그렇죠.
근데 그 원가표에는 부가세가 포함되지 않은 공급가만 적혀져 있는 부분으로만 점주분들에게 공유를 해줘요. 실제로는 내 통장에선 백만 원이 빠져나가는데 프랜차이즈에서는 구십만 원 돈에 해당하는 공급가로만 원가를 산출시켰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내가 나가는 돈과 비례돼서 서류상으로는 금액이 달라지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는 처음에는 마진율이 괜찮은 것 같아서 시작을 했는데 차츰 운영을 하다 보니 내 통장에 남는 게 없다 말씀들을 많이 하세요. 자, 그래서 저희 바른보쌈의 원가표를 한번 더 표를 통해서 보여드릴 건데, 저희 원가표를 보시면 저희 물건을 들어오는 비용과 그걸로 인해서 실제 제공되는 중량, 그리고 그 음식에 포함되어 있는 용기류, 그런 것들을 다 포함한 값으로 다 설정을 했고요.
네.
그리고 한 가지 더, 저희가 보쌈은 아무래도 비계 부위라든지 아니면 물렁뼈라는 게 있어요. 그러면 그 부분도 로스인데 이런 부분들이 제거가 되지 않은 상태에서 중량을 표시하다 보니 실제로는 더 많은 양의 고기가 소비가 되고 있다. 그러다 보니까 현실적인 금액 차이는 맞지 않다 라는 맥락에서 저희는 원가표에도 어느 정도 사이즈별로 로스가 되는 부분까지 원가에 포함을 시켜놨기 때문에 오히려 더 현실적인 원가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럼 저희가 처음에 계약을 하실 때 보여드리는 원가표를 가지고 설명을 좀 드릴 텐데요. 아, 저희 평균 객단가가 삼만 오천 원이기 때문에 그 부분에 가장 근접한 메뉴인 보쌈 소자에 막국수 포함된 삼만 삼천팔백 원이거든요. 그걸 가지고 제가 환산하는 법을 해보도록 할게요.
네.
현재 삼만 삼천팔백 원의 보쌈을 판매하고 있고요. 이 부분에 들어가는 원가는 만 이천삼백 원입니다. 자, 그리고 모든 메뉴에는 리뷰 이벤트가 적용이 되는데요. 여타 기타 많은 프랜차이즈 업체들이 이 리뷰 이벤트는 점주들의 부담으로 접근을 시켜요. 하지만 저희는 이 부분까지도 마진율에 한번 포함을 시켜서 약 천 원을 잡아봤고요.
네.
이 천 원에 해당하는 물품들은 저희가 주먹밥, 뭐 계란찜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 부분들에 대한 금액은 약 칠백 원 정도 해요. 하지만 조금 더 손님들에게 저희 소스도 홍보도 하고 그로 인해서 추가적인 다른 불족발이라든가 이런 걸 먹기, 어, 이런 게 맛있겠구나라는 생각이 들 수 있도록 포함을 시키다 보면 약 천 원의 금액을 제가 한번 차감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어플로 인해서 주문율이 높기 때문에 어플은 거의 카드 결제가 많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카드 수수료 삼 점 삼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 약 천 원으로 환산을 쳤을 때 이 금액도 빼주고요.
네.
그리고 나서 배달비인데요.
네.
배달비는 많은 분들이 생각하는 기준이 달라요. 아무래도 이 배달 경쟁이 치열한 이 시점에서 전체 배달비 금액에 약 오천 원이 나온다고 치면 점주가 팔십 퍼센트를 부담하고요. 그리고 손님이 이십 퍼센트만 부담한다는 기준으로 오천 원 나오는 지역에 사천 원을 점주가 부담을 한다. 기점으로 빼볼 거예요.
그러면 거의 무료 배달 수준 아닌가요?
아무래도 지역마다 굉장히 배달비 기준이 달라요.
<laughs> 네. 네, 그렇죠.
제일 저렴한 데는 삼천삼백 원인 곳도 있고요.
네네. 네.
비싼 곳은 사천육백 원, 오천 원인 곳도 있거든요.
그렇죠.
그런데 그 기준에 맞춰서 지역에 따라서 그 배달비 기준을 산정하는 방법을 달리 할 수도 없는 노릇에 전국적으로 퍼, 지금 퍼져 있는 바른보쌈의 점주분들에게 어떤 기준치를 드려야 되기 때문에 제가 현재 부가세까지 포함된 배달비 오천 원에 사천 원을 적용시켜 보겠다라는 거죠.
그렇죠.
그렇다면 배달비가 낮은 지역이면 점주분들께서는 아무래도 어, 음식값에 이미 배달비가 포함된 기준으로 마진을 뽑아봤기 때문에 나는 이러면은 조금 더 공-, 배달비를 공격적으로 할 수 있겠는데?
음. 그렇죠. 네.
라고 생각하신다면 무료 배달을 때리실 수도 있고요. 그렇게 환산을 시키지 않은 상태에서 모르시면 남는 게 없는 거 아니야? 라는 이런 마음을 먹을 거 아니에요.
네.
그걸 본사 입장에서 먼저 설명을 해주게 되면 아무래도 점주분들은 되게 여유 있는 식으로 공격을 할 수 있겠죠.
네. 네.
부가적으로 현재 매장에서는 가스비, 전기세, 그리고 기타 비용, 뭐 포스 설치비라든지 수도세, 그리고 월세, 정기적으로 내는 부가세와 종합소득세, 인력을 조금 파트타임 알바를 쓴다든지 이런 것들을 이 삼만 삼천팔백 원 안에 넣어야 되는데 이 부분을 환산해서 넣는다는 게 쉽지가 않아요.
네. 그렇죠.
이 비용을 삼천삼백팔십 원이라는 금액을 산정을 해서 이게 다 이 금액에 포함된다라고 설정값을 넣어봤거든요.
네.
그렇게 했을 때 전체적으로 제가 방금 말씀드린 원가, 리뷰, 카드 수수료, 그리고 배달비, 그리고 가스비라든지 이런 부가적인 비용, 이런 것들을 다 합치면 총 금액이 이만 천육백팔십 원이 나와요. 이 금액에서 처음에 판매했던 삼만 삼천팔백 원을 적용시켜서 환산 빼보면 약 만 이천 원 정도의 금액이 남게 됩니다. 자, 만 이천 원이라는 금액을 한번 환산을 해보면요. 저희가 원가율은 뭐 삼십육 퍼센트대 이렇게 말씀하듯이 마진율도 우리가 얼마가 남는지 퍼센테이지로 많이들 말씀하잖아요. 환산을 해보시면 만 이천백이십 원에서 나누기 삼만 삼천팔백 원을 해보면 약 삼십오 점 팔 퍼센트의 마진율이 나오게 됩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봤을 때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삼십오 점 팔 퍼센트 이 부분은 되게 프랜차이즈 기준상 굉장히 높은 수치에 포함되고요.
그렇죠.
저희가 원가에도 이미 부가세를 넣었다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부가세를 낮춰서 일반적인 프랜차이즈 사업하는 분들처럼 환산을 시킨다고 하면 저희는 이 부분을 사십 퍼센트까지 만들 수 있다고 장담합니다. 보쌈 소자를 가지고 한번 산정을 해봤고요. 여기서 부가적인 비용 삼천삼백팔십 원에 대한 내용을 추가적으로 조금 설명드리면서 손익분기점이 지난 좀 높은 금액을 산정시켜서 저희가 어떻게 포함이 되고 어떻게 나가고 있는지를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네. 네.
자, 부가적인 비용 삼천삼백팔십 원은 보쌈 판매가의 약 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금액이거든요.
네.
여기에 가스비, 전기세, 월세, 비, 뭐 세금 이게 포함되지 않는다라고 생각하신 분들을 위해서 설명드리는 거니까 삼만 삼천팔백 원짜리 보쌈을 하루에 삼십 개씩 한 달에 천 개를 팔았다고 쳤을 때 매출액은 삼천삼백팔십만 원이 나와요.
네. 네.
삼천삼백팔십만 원에서 들어가는 가스비는 바른보쌈 기준입니다. 사만 원 정도가 나오고요.
네.
이것도 놀라운 현실이에요.
그렇죠.
네, 그 다음 전기세는 이십만 원 정도 나오고요. 기타 비용, 뭐 수도세, 포스 사용 비용 이런 기타적인 부분들을 제가 한 오십만 원 정도로 여유 있게 잡아봤어요.
네.
그리고 월세는 일곱 평 기준 육십만 원을 잡아봤고요. 그리고 세금, 부가세와 종합소득세 기준인데요.
네.
저희가 바른보쌈 기준상으로 세금, 부가세와 종합소득세는 약 삼 퍼센트대의 비율로 나오고 있거든요. 제가 산정을 해보면 그랬을 때 삼천삼백팔십만 원 팔았을 때 세금은 약 백일만 사천 원 정도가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삼천삼백팔십만 원 이상을 팔았을 때 알바 한 분 정도는 하루에 파트타임 네 시간씩 만 삼천 원 정도의 시급을 주고요. 오만 원 정도의 비용으로 이십 일 썼다고 썼을 때 약 백만 원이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 여섯 가지를 합쳐봤을 때 비용이 총 삼백삼십오만 사천 원이 나와요. 십 퍼센트 나오죠. 이 비용을 제가 삼천삼백팔십 원이라고 포함을 말씀드린 거예요. 이렇게 보면 되게 쉽죠?
쉽죠?
자, 이 상태에서 원가를 한 번 더 산정을 해서 이제 전체적으로 남는 금액을 한번 추정치를 보여드릴게요. 원가는 천 개를 팔았기 때문에 천이백삼십만 원이고요. 리뷰 이벤트도 천 원씩 천 콜이었기 때문에 리뷰 이벤트가 약 백만 원이 나오고요. 카드 수수료가 삼 점 삼 퍼센트대니까 이것도 똑같이 백일만 사천 원이 나오고요.
네.
그리고 배달비도 한 건당 사천 원씩 부담한다고 했는데 사천 원짜리를 천 건을 지금 부담하다 보면 사백만 원이 나와요.
그렇죠.
이걸 다 합산하면, 지금까지 제가 말씀드렸던 모든 거를 합산하면 약 비용이 이천백육십육만 팔천 원이 나옵니다. 삼십육 퍼센트의 마진율이 나오는 거예요. 배민원과 쿠팡이츠일 때는 수수료가 더 나가지 않냐라고 많이들 물어보시는데 그 비용 칠 퍼센트 정도를 환산을 빼도요, 삼십 퍼센트대 마진율이 나온다는 걸 보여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이게 저희 바른보쌈의 가장 큰 장, 장점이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제 입장에서.
사실 이렇게 디테일하게까지 설명을 듣기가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만큼 저희 바른보쌈은 점주분들이 남길 수 있는 그런 구조로 저희가 이제 운영을 하고 있어요. 가격과 양, 음식의 퀄리티 같은 경우는 손님분들이 음식을 받을 때 만족도에 영향을 크게 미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한 요소거든요. 이런 부분은 적절한 수준에서 유지를 하는 게 중요하고, 현재 설명드린 이런 내용은 이런 부분까지 다 고려해서 저희가 실제 나오는 마진이기 때문에 이렇게 상세적으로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서 마진이 실제로 어떻게 남는지 확인을 하면 좋을 것 같고, 지금처럼 어려운 배달 시장에서 정확한 마진을 이해를 하지 못한다면 사실 얼마 남는지 모르고 운영을 하기 때문에 점주분들이 또는 장사하시는 사장님들이 잘 하고 있는지 돈은 벌고 있는지 계속 불안한 감정이 생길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마진에 대한 설명을 드렸고요. 이제 정확히 이해가 되셨다고 하면 가게의 매출을 증진하는 데 있어서 배달료, 쿠폰, 리뷰 서비스, 광고를 적절하게 사용하셔서 배달 시장에서 우위를 선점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내용은 현재 저희 채널에 실제 점주분들이 출연하신 영상들이 많이 있어요. 한 번씩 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라 생각합니다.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